이런 씨.
뭐라고?
들었어? 별거 아니야. 어, 뭐.
카구팔 하나만 줘. 제발. 잡을 아!
아! 야, 어, 진짜 개 너무한 거 아이가?
뭐야. 왜 죽은 거야?
<laughs>
레드존이야.
여기 뒤에 하나. 집 뒤에 하나. 파핑. 한 번만 좀 쏴주세요.
얘 둘 기절.
어.
이게 아무것도 아, 아, 아.
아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전방에 힘찬 함성.
어, 누구야?
발사.
군발이 누구야? 어, 어. 헤이. 십 점.
완벽.
근데 미친 거 아니야?
어, 저기
와, 씨.
자전거.
에. 켓.
아, 앞으로 지나갔는데.
반응 속도 빨랐는데 아까비.
아이, 우리가 방금 지나. 안 보이는데.
나이스.
어, 하나 더, 하나 더.
살리고 있는 중.
한 대. 기절.
어 나이스. 걔 기절.
어, 뒤로 돌아가야 돼요.
하나 더 기절.
내 가운데 세웠지?
응. 쇼핑.
같이 가자잉.
여기.
우리 한 대인 줄 알걸.
하나, 컷. 연막 안에.
하나 어디야?
여기, 여기 발소리 여기. 나이스.
아. 이 새끼야. 사이가야 이 새끼야.
나이스.
<laughs>
아, 뭐야.